노란꽃 천지야. 노란꽃 천지.
뿅! 아, 이거 태안을 이틀 동안 갔다 왔더니 얘가 퐁 폈어요. 어? 아마빌레 덴드로비움 꽃이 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핑크가 그 농장에도 핑크는 거의 그 레드의 10분의 1도 안 돼요. 10분의 1, 20분의 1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있는 거 그냥 염치 불구하고 다 가져왔어요. 그래서 발부가 조금 작은데, 작아도 뭐 그냥 여러분들 그 찾으시니까 가져왔어요. 요거 다 가져온 게 한 열댓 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이 하나인 거는 18,000원, 두 대인 거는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변화가 있는 게 아니라 규격이 변화가 조금 있다고 이렇게 이해를 하세요. 그래서 처음에 받으신 분들은 이제 좋은 거 골라왔으니까.
좋았어. 물건이.
근데 그나마 한 대짜리는 사실은 좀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핑크를 잘 찾으셔서. 그 다음에 빨간 거는 그 발부가 작지만은 그 촉수는 세 촉, 최소 세 촉, 세 발부 이상, 세 발부, 네 발부입니다.
밥이 좀 더 좋네요.
그래서 꽃대가 세 대는 18,000원, 네 대, 다섯 대. 근데 뭐 꽃송이가 많은 것들은 이제 두세 송이도 달리는데 뭐 한 송이짜리도 있습니다. 대신에 꽃대가 좀 추가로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
추가로
밑에서 애지간하면은 받치는,
여기 보면은, 여기도 보면은 요렇게 밑에 또 올라와요.
여기도, 요거는 이제 요렇게 되면은 이제 네 대인데 우리가 확인이 되면 네 대가 되고, 여러분들도 그니까 아, 이게 밑에서 또 받쳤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꽃대가 많으니까 크게 빨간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대신에 꽃대 3대 이상으로만 골라왔어요.
발부 3개.
그 다음에 발부 아니야, 꽃대도 3대, 발부도 3개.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보카시가 카틀레야 보카시가 이렇게 일부 있었는데 이제 정식으로 이제 농장에서 이제 출하하기 시작한데 조금 어립니다.
카틀레야 보카시.
자, 얘는 그나마 좀 저긴데 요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
요 정도.
요 정도. 대신에 꽃은 오래 가는데, 꽃은 오래 가고 예쁜데 그 보카시가 얘는 향은 없습니다.
18,000원.
18,000원. 그 다음에 이제 이 집을 이제 저희가 꽃 피기도 전에 막 빼오는 집인데, 용유원에 갔더니
우리
마리송이 이렇게 그 이제 많은 양 중에 일부 올라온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꽃송이들이 발부 좋고, 아니, 한 송이는 아니고 그 대체로 두 송이인데 한 송이짜리도 있어요.
발부 좋고. 아, 근데 송이가 한 송이. 한 송이짜리도 있어. 한 송이짜리 많아.
근데 그거보다 지금 현재 이렇게 물린 아이들은 오히려 두 송이짜리들이 있고, 핀 것들은 자꾸 이제 가져가니까, 그래서 제가 아직 이제 그 확인이 안 되는 것까지도 제가 싹 가져버렸어요. 근데 제가 또 다시 갈 수 없어 가지고, 사실은 제가 태안을 가고 그저께 가고 형님하고 가고 어제는 마님하고 가고 또 갔어요. 그래가지고 어제는 마님하고 가가지고 고기도 잡고, 우리 마님이 고기를 이렇게 챘는데 고기가 글쎄 두 마리가 잡힌 거야. 그래서 마님이 붕어가 바늘이 두 개인데 동시에 문 거야.
붕어가.
일타쌍피. 그래서 제가 그거는 커뮤니티에 올려서 자랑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정도의 그 물건이 무한정 있는 게 아니라 지금은 꽃이 안 나오는 타이밍인데 많은 것 중에 이제 발부가 늦게 형성돼서 마치 피는 아이들. 근데 쟤는 이제 피기 시작하는 꽃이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얘는 꽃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 보카시는 향기 없고 마리송은 향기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다 향이 있는데 보카시만 향이 없어요.
밀토니아도 향기 있는데 보카시만 없어요.
이제는 이제 카틀레아를 이제 여름나기, 그죠?
준비를 하셔야 돼요.
여름나기를 하려고 그러면은 아직은 환경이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하지가 6월 22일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식물들이 해가 길어질 때
힘을 낸다.
작물은 좀 더 탄력을 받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즘은 그냥 하루에 거의 평균 2시간씩 물을 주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도 줘야지 돼요. 왜? 작물은 자라는 때가 있거든요. 1년이 있으면 4월부터 6월 달이 이때가 전체 이 3개월이 전체 자라는 양의 60에서 70%가 이때 자라요. 이때. 이제 물론 저온성은 아니겠지만 우리가 이제 대체로 중온성, 뭐 카틀레아류 이런 것들은.
가을에도 할 수 있고 뭐 여름에도 크고 하지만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물을 말리지 말고 햇볕도 최대한 주고 비료도 지금은 주셔도 환경이 좋으니까 욕심만 안 낸다 그러면은 괜찮다. 그래서 종류에 따라서 뿌리가 잘 도는 애가 있고 그러지 않은 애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알비료를 올려놨는데 뿌리가 안 좋은 것 같아 그러면은 바크로 돼 있다 뒤집으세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털어서 버리세요.
털어내세요.
아까워하지 마시고. 그래서 위에 바크는 새로 채우더라도, 그러니까 우리가 비료를 줄 때, 액비를 주면은 한 번 주면은 그만이잖아요. 어떻게 회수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알비료는 작물의 상태와 비료의 흡수 상태를 봤을 때 잘 견디고 탄력을 받는 것 같다 그러면은 조금 더 줘도 되지만, 현재 상태에 비료 줬던 것들이 얘네들이 지금 새들이 난리네.
어, 아니,
왜 방해를 하지? 이 새끼, 이 새, 이 새.
새, 그거가? 빨리 해.
아무튼 쟤네들이 우리 집에 사는 애들이에요. 텃세가 됐어요. 아무튼 알비료는 내려놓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러면은 이 시기에 다다익선이다. 환경이 좋으니까. 그래서 너무 관광은 갑자기만 아니면은 관광에 얘네들 순화 적응을 시키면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꽃 피우기는 대체로 지금은 세모인데 사실은 세모에서 네모예요.
세모? 응. 아니,
이제는 일정 뭐 해피송이라든가 얘네들은 생각보다 강한데, 그러지 않은 애들은 그 존에서 하분화가 되는 애들은
리드 발브가 나와도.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그 미니 퍼플 한번 가져와 보실래요? 자, 얘가 지금 발브가 발브 어린 거예요.
발브가 어린 거. 리드 발브 어린 거.
발브가 이렇게 완성되면서,
더 어린.
그것도 더 어린 것도 되고, 아무튼 가져오세요. 이 완성되면서 이렇게 꽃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더 어린 거 가져와 보세요, 마님.
더 어린 거, 더 어린 거.
됐어요. 이건 됐어요. 이 정도는 사실은 우리가 이게 맨쳐보면은 두툼해요. 육안으로 보이지 않아도. 이제 심지어는 제가 그런 것까지 골라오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얘가 마리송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예? 얘는 이렇게 맨쳐보면은 맨쳐져요. 그리고 안으로 봐도 보여요. 그러면 그거보다 더 어린 얘는 어떻게 될 건가? 얘는 얘가 자라가지고 하는 거는 일주일이면 이만큼 되거든요. 근데 일주일 상관으로 꽃이 안 나올 가능성이 세모가 아니라 반반이 아니라 네모에 속한다.
안 나올 수도 있어. 응.
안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안 나온다고 봐야 돼요. 왜? 이제는 너무 더워서 생식생장을 하는 게 아니라 영양생장으로 해버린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꽃 피우기는 지금 되기도 안 되고 하고 안 되기도 하지만, 지금은 그나마도 하려고 그러면 온도를 시원하게, 그죠? 바람이 잘 통하게. 그 다음에 빛은 빛은 많이 주는데 이 빛은 뭐예요? 위에서 주는 빛이 아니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서 내리쬐는 빛이 아니라 옆에서 이거를 띄어서 이
약한 빛이 골고루 들어가게.
발부가 이렇게 해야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얘도, 자, 얘도 지금 꽃이 물었어야 되는데 못 물었잖아요. 이제 백발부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렇게 뭐야? 할아버지가, 아니, 그러니까 할머니가 또 이렇게 그 새끼를, 신화를 친 거예요. 그래서
세력이 약하니까.
엄마가 친 거는 세력이 좋으니까 꽃이 나왔는데 할머니가 친 거는 세력이 약해서 꽃을 못했다. 그래서 우리가 꽃 피우기의 첫 번째는 온도, 비료, 빛, 그 다음에 물, 이런 것들을 이미 잘 했었을 때 지금은 우리가 꽃을 보느냐 못 보는 건 수확이라고.
통틀어서.
수확. 봄에 씨를, 농부가 봄에 씨앗을 뿌리고, 그죠? 여름에 그 비바람을 거쳐서 가을에 풍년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봄과 여름의 과정을 생각하지 않고 일부는 축소하고서 가을에 풍년을 바랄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이 그 꽃 하시는 분들의 자연스러움이야.
욕심. 욕심이지.
욕심이 아니라, 아, 이제는 심리적으로, 아, 이때쯤 꽃을 잘 피고 이제 닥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왜 우리 집은 안 폈나? 남은 폈는데.
그거는 욕심인 게 아니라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아는 거는, 그래서 똑같은 비료를 주더라도 우리가 어렸을 때 제가 활력액을 집중적으로 비싸도 준다는 얘기는 사람으로 치면은
보약 먹이는 거예요?
보약 먹이는 거예요.
응.
보약은 언제까지 먹여? 3살부터 5살. 아, 우리 장모님이 보약을 너무 해가지고 오는 바람에 우리 딸이 너무 건강해요. 응? 우리 딸이, 큰딸이 보약을 먹어가지고, 응?
아니야, 나 힘들어. 나 보약 빨리 떨어졌어.
보약이 요즘 약발이 떨어졌어.
응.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사람으로 하면 충실기라 그래서 잘할 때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는 막 잘 먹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해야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름나기는 여러분들이 봄나기를 잘 하면 건강하게, 그죠? 어떻게? 서장훈이나 강호동처럼 기르면, 그죠? 내가 이 비교를 유재석하고 뭐 이승기 이렇게 했는데, 아, 이 사람들도 요즘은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이거 근육맨들이야.
운동도 많이 하고, 응.
그냥 세월 낚는 농부처럼 헬렐레 하는 것보다 서장훈, 강호동처럼 잘 길러야 여름나기가 된다. 그러면 여름나기를 잘 기르지 못한 아이들은 어떻게 하냐? 음?
가을에.
소극적으로 하는 거, 소극적으로. 그 어떻게? 빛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그 다음에 비료는 절대 주면 안 되죠. 왜? 여름나기를 하려고 그러면은 고온 휴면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찌됐든 환경이 좋은 곳으로 잘 이동해서 관리하는 거가 의미가 있다. 그래서 요즘 정말 가뭄데
말이 헷갈리니까 다시 설명해 주세요. 여름나기 하는데 적극적으로 하려면 비료는 이전에 줬어야 되는 거고 이제서야 비료 주면 좀 늦는다는 얘기지?
지금이라도 비료를 주고, 아직 줘도 되죠.
응.
비료를 주고, 그러니까 분갈이를 해야지 된다고 그러면은 지금 해도 돼요.
분갈이는.
해도 돼요. 근데 이제 6월이 넘으면은 7월달 정도면은 분갈이는 해도 되는데, 분갈이 하자마자 뿌리 내림이 안 되니까. 그죠? 그래서 분갈이는 6월 이전까지는 마무리를 해야지 돼요. 그래서 분갈이 하는 시점의 환경이 아니라 분갈이 하고 나서 최소한 열흘 보름 정도는 있어서 그래도 뿌리가 움직일 수 있는 정도는 돼야지. 그거보다 더 한다 그러면 한 달이 지나서 뿌리가 충분히 내릴 수 있는 기간을 줘야지 된다 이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름나기는 봄 관리를 잘하는 게, 봄 관리를 지금 관리를 잘하는 게 된다.
아니 6월달이니까 이제 여름이야.
6월이 여름이에요?
여름이지.
아니에요.
왜? 언제부터 여름이야?
작물한테는 여름은 7월하고 8월이에요. 작물한테는 그렇지, 그렇지.
휴면하는 기준
그래서 6월달까지는 온도가 높아가지고 사실은 우리가 25도까지 넘지 않게 하라 그러지만 30도, 35도 이렇게 되었었을 때 작물들은 생각보다 잘 자라요. 그래서 근데 그게 시간이 너무 오래 지속되지 않길 바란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다음 제가 아마빌레가 한 10여 개 정도 이제 대성난에서 가져온 지가 이제 꽤 됐는데, 꽃이 갑자기 딱 피었어요. 그래서 여기 핀 게, 아니, 핀 게 하나고 지금 몇 개 없어요.
하나. 나머지는 맺혀.
몇 개 없으니까 이렇게 많이 핀 거는 막 3대 4대도 있으니까, 이제 하나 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일단은 2개 핀 거 기준으로 이거는, 이건 또 4대 폈네. 아무튼 그 순서대로 해서 7만원, 둘, 둘, 넷, 6개 드릴 수 있어요. 요거까지 해서 나머지 거는 저희가 해가지고 6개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 안 올린 이유가 이거는 몇 개 안 되니까 이렇게 언박싱 하면은 여러분들 또 그래서 일부는 자연스럽게 먼저 이제 영상을 그만 보시는 분들한테는
기회가 안 가?
기회가 안 가는 걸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신화가 나와서 두툼해지길 바라고 나오나 안 나오나 자꾸 들여다보고 꽃대인가 이제 <laughs> 자꾸 들여다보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보고 있으면 안 펴. 꽃 떨어지고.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가만히 있다 보면은 합니다. 그래서 그나마 신화가 여기서 올라왔을 때, 요만큼 올라왔을 때 지금이라도 그거를 자, 기왕이면 이쪽으로, 그죠? 이쪽으로 햇볕을 충분히 주고 물 말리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이제 그린돌도 사실은 얘가 지금 신화가 멈췄잖아요. 그럼 얘도 저온에 하 감응이 되면은 꽃이 생식생장으로 되면은 겨울에 피는 거고, 지금도 고온에서도 되면은 얘네들은 펴야 되잖아요. 꽃이 물어야 되잖아요. 근데 안 문다고요. 왜냐하면은 온도가 높으니까 얘네들은 안 한다고요. 그래서 그린돌은 그냥 이렇게 지금은 꽃이 없는 상태로 내가 이렇게 기르는 의미지, 꽃을 봐야지 되겠다 그러면 얘네들은 가을에 10월달 9월달 이렇게 사서 그때부터 관리하셔서 겨울에 꽃 보는 거가 정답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 뿅!
뿅.
행복하세요. 우리 마님 그 고기 잡아가지고 그냥 이거 사진 찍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본인이 사진 찍어달라고 한 거는 처음이야. 그렇게 낚시를 많이 가서 사진 찍어야 된대. 이거는 사진을 찍어야 된대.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었어요. 그리고 커뮤니티에 올릴게요. 우리 단체 카톡방하고.
예. 여기 이거 아스코산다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거 꽃 펴가지고, 아, 여기는 엄청 쬐끄만.
근데 그것도 우리 집에서 촉수가 너무 잘 자라가지고 건강해졌어.
튼튼해, 튼튼해. 잎장이 길어졌잖아요. 딱 봐도.
연매수가 엄청 많아졌어.
이 시기에 노란 꽃이 많은 것 같아. 노란색 꽃. 얘도 파피오, 아니 파피오래. 오돈토 노랑도 대륜도 좀 더 가져왔어요. 이거 이렇게 있고, 그리고 오돈토 이전에 그 오돈토 이것도 가져왔으니까 필요하시면은 이거랑 저거랑 향이 조금 달라요. 우리 아빠가 저거, 아니 저거
킹씨?
쟁키시 가져와.
아니, 내 나중에 보여드려.
나중에 보여준다고?
한꺼번에 너무 많이 보여주면 또
우리 다음에 안 와? 그래 알았어요.
뛰어야지.
아, 아낄게요. 네, 알겠어요.
귀한 거를 그냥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치사 빤스요. 알겠습니다. 뿅.